안녕하세요 여러분. 소리 질러!
이 립밤을 쓰고 있거든요.
저도 써본 사람으로서 제가 말을 해드릴게요. 이게 한 번 발랐을 때는 이게 그렇게 발색이 안 되거든요.
맞아요.
근데 계속 바르면 바를수록 이게 본연의 립이 돌아온다고 했나? 사보세요. 추천. 오늘 홈쇼핑이냐고. 진짜네요. 홈에서 하는 쇼핑.
귀엽고 깜찍하게!
꿀템 추천.
괜찮아요.
꿀템 추천. 우리 둘이었잖아.
아잉 아잉 잉 아잉.
꼬깔콘 맛 설명해주세요. 과자답지 않게 알싸하고 맵고. 잠깐 다시 먹어볼게. 양념치킨인데 약간 그 마라맛 치킨 이런 거 있잖아요. 마라핫 치킨인가? 그런 맛이에요. 맛있어.
아, 여러분 그거 알아요?
안녕하세요.
그 꼬북칩 초코 추러스맛 나온 거 아세요? 진짜 짱 맛있어요. 진짜 꼭 추천.
초코 추러스 맛 먹어보셨어요? 제 최애 과자예요. 제 최애 과자예요. 진짜 맛있어. 미쳤다.
별안간의 간식 추천. 나 민트 초코 아몬드 하나만.
이 민트 초코 아몬드 얘가 살 때 저도 하나 샀거든요. 저는 무슨 맛 샀을게요?
티라미수 맛? 브레이크 맛?
땡!
아, 그 있잖아요.
하나, 둘, 셋!
떡볶이 맛!
와, 떡볶이 있었다 방금. 1타 2피. 제가 이거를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에서야 시켰어요. 조금의 소량이 남아있다고 빨리 시키라는 거야. 그래서 빨리 시켰어.
네.
맛있더라고요. 딱 네 거라고. 보니 언니는 진짜 요런, 여러분 되게 찾아볼 수 없는 색깔을.
찾아볼 수 없다니. 찾아볼 수 없다니.
진짜
와. 이건 약간 농부 컨셉으로 한번 사봤어요.
1일 1 컬러, 1일 1 컬러 정보 좀요. 아, 수민이 립밤. 응, 색깔 이쁜데?
광고 같아요. 라라의 앵두 입술.
되게 이 색깔을 좋아해서 자주 바르는 아이예요. 광고 보고 온 느낌이죠, 여러분.
마지막 곡은 이거 할게요.
너무 재밌지 않아요?
우리가 재밌지.
난 드림노트 덕질에 저 페이지예요.
너무 재밌지. 저도 페이지. 저는 멤버들에 대한 자부심도 강하고 정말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우리 멤버들이 다.
너무 예쁜 거야.
예쁜 거야. 이건 된다.
된다. 되는 주식이다.
그냥 머리부터 끝까지 페이지.
페이지 우리 슈퍼스타 될 거니까 미리미리 좋아해놔요.
된다. 되는 주식이다.
예쁘다 멤버들. 아니 저걸로 보니까 연예인 같아.
브이앱 보는 기분이야?
응.